안녕하십니까. 2020년 12월 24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24일 밤이죠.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윤석열 검찰총장의 직무 복귀가 결정이 됐습니다. 조금 전에 발표가 됐는데, 자, 그러면 12월 1일 직무정지에 대한 집행정지 결정에 이어서 23일, 12월 23일 날 정경심 교수 1심 징역 4년, 또 그것에 이어서 이번에 정직 2개월에 대한 집행정지까지 결정을 함으로써 윤석열 검찰총장이 여권에 대해서 연 3연승을 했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 왜 집행정지를 결정을 했을까? 이런 부분은 이게 자체 완결적 집행정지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절차적 정당성, 우선 징계위원회 구성 뭐 이런 부분까지 이게 적법하지가 못하다 하는 판단을 내린 것으로 보이고, 뭐 자세한 지금 사유는 나오지 않았습니다만은, 그 다음에 제가 보건대는 징계 사유에 대한 적절성, 이 부분이 가장 크게 다퉈진 것 아닌가, 예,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징계 사유를 원래 검사징계위원회, 그러니까 정한중 위원장이 했을 때 이 징계는, 자, 첫 번째 판사 문건, 그 사람들은 네 가지라고 그랬지만 실질적으로는 세 가지였습니다. 판사 문건, 그 다음에 채널A 수사 및 감찰 방해, 그 다음에 정치적 중립성인데, 자, 지금까지 판사 문건에 관해서는 윤석열 검찰총장이 이건 공판 준비 절차에 불과한 것이다. 왜 그러냐면 그 내용에 있는 그 사찰이라고 지금 주장하고 있지만 내용에 있는 것들은 인터넷 등 이런 데 또는 법조인 대관 같은 데서 충분히 우리가 수집할 수 있는 공개된 자료에 불과한 것이다. 그리고 그 중에 무리야기 법관 리스트 여기에 포함되어 있다, 뭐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것은 실제 재판에 들어가서 변호사가 그런 주장을 하길래 그걸 전해 들어서 적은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이에 대해서 추미애 장관은 아니다, 이거는 사찰이다, 이렇게 주장을 해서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아까 얘기한 무리야기 법관 리스트, 이런 것들은 다른 데에서 취득할 수 없는 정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잘 아시다시피 법관 대표회의에서 이 문제에 관한 입장 표명을 하지 않았죠. 그거는 바로 오늘 가처분 결정에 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다는 것 때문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징계 사유를 대단히 정치적인 징계로 법관들이 보고 있는 사람이 다수다, 이런 결론이 도달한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도 크게 문제가 안 된다고 지금 홍순욱 부장판사가 본 것이고, 그 다음에 채널A 수사 및 감찰 방해, 이거는 뭐 다 아시다시피 그 윤석열 검찰총장에서는 이거는 정당한 그 직무 권한이고요. 특히 한동훈 검사장과 이리저리 뭐 잦은 통화를 했다. 이게 무슨 그 사람을 감싸기를 한 것이냐. 이거는 만약에 그 통화 내용에서 실제 감싸기를 했다, 이런 게 드러나지 않는 한 감싸기라고 할 수가 없고 총장의 정당한 직무 권한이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추미애 법무부 장관 측은 잦은 통화를 하는 등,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감찰부, 대검 감찰부가 아닌 다른 중앙지검 인권감독관실에 이 부분을 맡기는 등, 뭐 이거는 전체적으로 보면 채널A 수사를 방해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이고요. 근데 이 부분도 전혀 인정이 안 된 것으로 보입니다. 징계 사유가. 왜 그러냐면 사실은 그 어저께까지만 해도 이성윤 중앙지검장한테 서울중앙지검 형사 1부에서 한동훈 검사장을 무혐의 처리하자, 별로 나온 게 없으니까 라고 계속 건의를 했는데 이성윤 지검장이 그걸 묵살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거 보면 이 부분도 인정이 안 된 것이고, 정치적 중립성, 이거는 뭐 처음부터 사실은 얘기가 안 됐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윤석열 총장이 10월 22일 대검 국정감사에서 자, 내년 7월 24일 날 총장 임기가 끝나면 그 이후에 어떻게 국민에 봉사할 것인지를 천천히 생각해 보겠다. 그랬더니 거기에 정치도 포함되느냐 이렇게 국민의힘 김도읍 의원이 주장했을 때, 질문을 했을 때, 아이고 그거야 어떻게 지금 말씀드릴 수 있습니까? 라고 얘기한 게 전부입니다. 근데 이걸 가지고 정치적 중립성 위반했다. 이거는 처음부터 징계 사유로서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되니까 앞으로 이 파장은 여권의 핵폭탄급 파장을 불러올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첫 번째, 문재인 대통령한테는 문재인 대통령이 결재까지 해서 집행한 것이 법원에 의해서 뒤집혔다. 이것은 앞으로 문 대통령의 레임덕이 본격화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그렇잖아도 코로나 백신 뭐 이 문제로 인해서 지지율이 하락까지 겹쳐서 이제 문재인 대통령한테는 총체적 난국이 돌아왔다. 뭐 쓰나미 같은 레임덕이 돌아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서 지지율은 더욱더 하락 국면, 이제 영이 잘 안 서는 국면까지 갈 가능성까지 있다고 보여지고, 그 다음에 추미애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는 추미애 장관이 사실은 이번 윤석열 검찰총장의 이 직무정지, 직무정지가 아니죠. 이 정직 2개월에 대한 직접적인 피고인입니다. 그래서 이거 윤석열 총장 찍어내기에 앞장섰다가 완전히 혼자 다 뒤집어 쓰게 생겼다. 이런 것이고요. 어떠한 명분, 검찰개혁, 뭐 권력기관개혁, 어떤 명분을 들이댔는데도 불구하고 이 부분이 법원에 의해서 인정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명분도 부정당하고 실질적으로 법무장관 1년 동안 처음부터 끝까지 윤석열 검찰총장의 고립 또는 윤석열 사당의 고립, 이것만 시도를 했는데 그것이 총체적으로 실패했다. 이런 것들이 입증이 되면서 이제는 여권에는 이 책임론이 급부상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이 책임론은 추미애 장관 한 사람한테 집중될 것이다. 왜 그러냐면 사실상 문재인 대통령이 배후에 있었지만 문 대통령에 대해서 책임을 지라 하고 여권에서 얘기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추미애 장관한테 집중적으로 이 문제가 이제 지적이 될 거고요. 그러면 결국은 추 장관이 이걸 다 뒤집어 써야 하는 사태가 벌어질 것이다. 그러면 결국 어떻게 할 것이냐. 문재인 대통령은 추 장관한테 책임을 미루면서 그러면서 추 장관이 이미 사의 표명을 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 사표를 조기에 수리하는 형식으로 해서 국면 전환을 하려고 할 가능성이 높고, 어찌 보면 정은 뭐 어쩔 수가 없고요. 당이나 청와대까지 전면 개편을 통해서 총리 교체 어차피 예정이 돼 있었으니까 전면 개편을 통해서 이것을 국면을 빠르게 바꿔나가서 국민들의 또 눈과 귀를 흐리는 이런 식의 정치적 책략을 쓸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권으로선 또 하나의 카드가 있을 수 있죠. 공수처 조기 출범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자, 공수처를 빨리 1월 초에 출범을 시킴으로써, 그러니까 뭐 모든 절차 같은 걸 생략하고 빨리 공수처를 출범시킴으로써 이 검찰 힘 빼기를 자기들 나름대로는 하는 거죠. 왜냐하면 윤석열 총장이 지금 이제 드디어 뭐 핵폭탄급 후폭풍을 몰고 올 것이 뻔한데 이것을 막으려면 빨리 공수처를 출범시켜서 검경수사권 조정은 어차피 내년 1월 1일부터 며칠 뒤면 검경수사권 조정을 합니다. 그러나 이거 가지고 검찰의 힘 빼기를 할 수는 없습니다. 검찰의 힘 빼기를 하려면 공수처를 조기 출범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추 장관을 시키든 뭐 법원 행정처장한테 또 외압을 넣든 뭐 이런 것들을 넣어서 어찌됐든 간에 공수처를 조기에 출범시킴으로써 이 공수처가 검찰을 견제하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것들을 지금 아마 속도감 있게 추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권이 이 국면을 반전시키는 데는 역부족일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은 여전히 빠질 것이고 내일부터 더불어민주당이나 여권에서 집중적으로 법원에 대해서 포화를 가하겠지만 법원이야 이미 어차피 결정을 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 포화 가지고서 지금 이 국면을 이제 뭐 여권 패널이나 아니면 종편 뭐 이런 데를 통해서 아마 집중적으로 사법부의 이 결정에 대해서 그 비판을 하고 그 비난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도저히 인정할 수가 없다라고 할지 모르겠으나, 그러나 실질적으로 어차피 버스는 떠난 것이나 마찬가지다. 왜냐하면 윤석열 총장은 이제 내년 7월 24일까지는 임기를 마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권에서 아무리 사법부를 공격해도 이것은 효과가 없다. 오히려 문재인 대통령의 레임덕만 가속화시킬 것이다. 그러니까 여권으로서 제가 보기에 최선의 방법은 공수처를 빨리 출범시켜서 공수처로 하여금 검찰을 견제하도록 하는 방법이 최선의 방법인데, 공수처 출범한다고 해서 과연 공수처가 체제를 갖춰서 제대로 가동되기까지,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공수처는 검사가 25명밖에 안 됩니다. 그 25명 가지고 만약에 여권에 뭐 예를 들어서 권력형 비리가 하나 터졌다 그러면 한두 개 정도 외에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검찰에서 잘 대응하기에 따라서는 아마 공수처 가지고 검찰을 견제하기가 쉽지는 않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내년 1월 달에 이제 어차피 검찰 인사를 또 해야 됩니다. 이 검찰 인사에서 이제 윤석열 사단은 지금보다 훨씬 더 고립시키고 추미애 사단을 대검에 지금도 그렇지만 훨씬 더 많이 포진시켜서 윤석열 검찰총장을 직접적으로 견제하려고 하겠지만, 잘 아시다시피 지금 검찰 내 추미애 사단 몇 명 남지 않았습니다. 더군다나 이번에 이런 식으로 뒤집히는 바람에 그 추미애 사단마저 이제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에 대해서 검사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진짜 이제 완벽한 검난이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그러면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이 그 자리를 버티기도 쉽지 않을 것이다. 그 다음에 추미애 사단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심재철 검찰국장 어떻게 그 자리를 버틸 수가 있겠습니까? 이제 검찰은 완전히 뒤집어지는 사태, 아무리 인사권을 추미애 장관이 쥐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검사들의 마음을 얻는 데는 완벽하게 실패했다는 것이 입증됐고, 12월 직무정지 집행정지 결정이 내리면서 한번 그게 입증됐고, 이번에 다시 또 정직 2개월이라는 징계위원회 결정이 뒤집히면서 명분도 실리도 다 잃었다. 검사들의 마음까지도 다 잃었다. 이렇게 생각이 든다면 결국은 이 문제는 앞으로 검찰은 공수처 정도 가지고서도 도저히 통제할 수 없는 국면에 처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거는 뭐 앞으로 이제 굴러가는 장면을 잘 우리가 보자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이라는 사람 개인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이렇게 되면 일단 내년 7월 24일까지는 이제 뭐 날개를 단 듯이 윤석열 총장의 미래는 밝게 돼 있다. 그러면서 윤석열 총장의 대망론, 이거는 지금보다 훨씬 더 재폭발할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서 아마 여론조사는 조만간에 쭉 반영이 되면서 대권주자 부동의 1위로 급부상, 지금도 뭐 일부 여론조사에서는 그렇지만 부동의 1위가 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러면 결국은 윤석열 총장 방식이 옳았다 하는 것들을 국민이 또는 법원까지도 그래, 윤 총장이 손을 들어준 거 아니겠습니까? 이러니까 윤 총장이 옳았다 하는 것이 대세가 되면서 문재인 대통령 쪽과의 힘의 균형이 지금 균형추를 잃고 문 대통령 쪽은 흔들리는 상황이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앞으로 그럼 윤 총장의 미래와 관련해서는 국민의힘의 대응이 매우 주목이 된다. 7월 24일까지는 윤 총장이 정치적 선택을 할 수가 없지만 7월 25일 이후부터는 자유로워집니다. 자유로워질 때 윤 총장과 국민의힘이 어떤 관계를 맺을 것이냐는 오로지 국민의힘에 달려있다. 이런 것이죠. 대선은 내년 후년 3월 7일, 3월 9일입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내년 7월 25일부터 3월 9일까지도 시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때까지 국민의힘과 윤 총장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윤 총장의 미래도 뭐 정치를 할지 안 할지는 지금 정확하게 모르지만 어찌됐든 간에 그 미래도 결정이 될 것이다. 여기까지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